비게인아침, 물방울이 맺힌 사과가 유난히 예뻐 보이는 아침입니다. 집과 공방 사이 작은 꽃밭에 사과나무 한 그루가 있어요. 물방울이 맺힌 사과가 예뻐서 사진을 몇 장 찍다가 문득 사과 사이로 보이는 집을 보니 기분이 좋아지네요. 집 주변에 여러 그루의 사과나무가 있지만 마당 한가운데 있는 이 한 그루의 사과나무가 유난히 더 마음이 가는 건 왜일까요? 사과가 너무 많이 달려서 축 늘어진 가지가 조금 애처롭게 보이기도 하지요. 휘어진 가지에 주렁주렁 달려있는 사과를 좀 솎아서 몇 개 땄더니 얼마 딴 것 같지도 않은데 이렇게 큰 다라에 가득, 또 작은 다라에도 가득 어, 오십 킬로그램는 좋게 될 듯합니다. 음, 풋사과로 뭘 할까? 사과청을 담을까? 사과 식초를 만들까? 사과 발효액을 만들까? 음, 오늘은 맘스초가 아주 바쁜 하루를 보낼 것 같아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